중고를 샀는데 어떤 게 저한테 맞을까요? 안녕하십니까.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. 중고 스틸 샤프트가 요즘에 굉장히 좀 인기가 많아졌어요. 그렇게 된 이유가 기존에는 이제 수급이 잘 되던 스틸 샤프트들이 거의 뭐 대란 수준이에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수리가 들어와도 수리를 제대로 못 해줄 정도로 저희 샵에도 잘 들어오고 있지 못하는 만큼 물량이 한국에 많이 들어오고 있지 못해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기다리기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제 중고 쪽으로 이제 눈을 많이 돌리시고 중고를 구매해 갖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졌어요. 이제 저희 샵에도 부쩍 늘은 게 중고 샤프트를 구매했다고 이제 장착만 해달라고 이제 가져오시는 분들. 근데 가져오셔서 이제 정상적인 걸 가져왔을 때는 아무 문제 없이 쉽게 작업을 해드리고 뭐 간단한 체크를 통해서 맞는지 안 맞는지 정도를 해드릴 수 있는데, 안타까운 경우들이 뭐 종종 생기더라고요. 이 새거 같은 경우야 지금 재단을 해서 맞춰서 쓰는 거라서 큰 문제가 안 되는데, 중고는 재단이 돼 있는 상황에서 어떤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거를 이제 선별하는 세 가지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도 핵심적으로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세 가지 정도는 꼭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첫 번째로 이제 혼돈을 좀 많이 겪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스틸은 다 똑같다, 강도만 제대로 써 있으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S라고 예를 들어서 S라고 써 있는 강도는 다 S고 다 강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근데 그렇지가 않은 게, 샤프트에 자세히 보면은 강도 옆에 숫자가 써 있어요. 샤프트 무게를 의미하는 숫자들인데, 어떤 샤프트에는 구십오라고 써 있고 S라고 표기가 돼 있고, 어떤 샤프트에는 백십이라고 돼 있어서 S라고 돼 있는데, 그 숫자 무시하고 두 개 다 S니까 강한 스틸 샤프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사셨을 때, 어, 이거 왜 이러지? R에서 S로, 레귤러에서 S로 올렸는데 너무 강한 거 아닌가? 반대로 이런 분도 있죠. 샤프트 분명 강도를 올렸는데 별반 차이 없어. 같은 무게대에서 S와 R로 바꿨을 때 스틸의 경우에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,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강도도 중요하지만 샤프트 무게를 체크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서 꼭 그 강도 옆에 써 있는 숫자를 확인해 보시는 거를 첫 번째 팁으로 드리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팁으로는 어, 이 구매를 하시기 전에 그 판매자분한테 어떤 브랜드 거를 사용하셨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각 브랜드마다 아이언에는 힐의 길이가 다 다르게 제작이 된 경우가 꽤 많아요. 그래서 긴 힐에 꽂혀져 있던 샤프트를 짧은 힐에 갖고 있는 헤드에는 장착을 했을 때는 어떤 밸런스적으로 맞추기가 좀 힘들고요. 어, 짧은 힐에 꽂혀져 있었던 샤프트는 긴 힐의 헤드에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, 두 번째 제가 말한 대로 구매를 했다라면은 조금만 수정을 하면 되지만, 첫 번째 거는 이미 재단이 돼 있기 때문에 갖고 와서 장착을 한다 해도 클럽 자체가 확 짧아져서 여러 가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헤드에 장착이 됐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, 그 인터넷 제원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, 브랜드별로. 그걸 찾아보시고 구매하신다라면은 재구매를 해야 될 일이 안 생기고, 뭐 그걸 잘못 사면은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? 또 다시 되파는 방법밖에 없겠죠. 길이가 맞지 않는 걸 쓸 수가 없으니까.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세 번째, 아무리 중고라 하더라도 수명이 있겠죠. 남은 수명. 그게 이제 스틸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전에도 언급했듯이 안에서 자연 부식이 일어날 수 있다, 뭐 습기가 생기면은 더 빨리 이제 부식이 생길 수 있다, 이런 건데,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뭐 확인할 방법이 없고, 그 판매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이렇게 안에를 들여다볼 수 없으니까 조금은 힘들겠지만, 요즘에는 보면 직거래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직거래를 많이 하시면은 그렇게 빛에 이제 관통해서 샤프트 안쪽을 빠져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안쪽을 이렇게 확인해 보신다라면은 그 노후 발생 여부를 어, 확인할 수 있고, 그게 만약에 조금이라도 보인다 그러면 이미 부식이 시작됐기 때문에 내 생각보다 수명은 빨리 줄어들 수 있어요. 그런 부분은 세 번째로 체크하신다라면은 중고를 사신다 하더라도 훨씬 뭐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, 이런 현상들이 전보다 더 많아지는 이유가 그 샤프트의 수급이 사실상 굉장히 좀 안 되고 있어요, 지금. 뭐 저희 샵만 안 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적으로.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생기면서 어떠한 조금 적지 않은 손해들을 보시는 경우들을 덜어 봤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어, 좋은 정보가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잘했지?